언니, 토토의 언니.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빠이다.
M 호텔 런게임 찾아왔습니다.
토토이.
저도 게임이 처음이지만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Let's get it!
토토 언니가 아니고 언니가 하나 나오겠다.
이거 뭘까? 어.
하나 나오겠다. 하나 나오겠다. 끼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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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끼.
자, 이번 주는 이제 이, 계속 할 거예요.
아주 언니 날 뽀뽀할게. 짜짜짜. 짜짜짜. 토토 날 뽀뽀할게.
이게 일 층이라는 뜻이군요. 그러면
토토이.
이 단계. 그럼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나 이게 있다. 뚜뚜 피자고 먹어 먹어 거야.
시작할게요. Let's go.
이따야. 너희들 이쪽을 아짜저고. 마마.
까꿍, 호톡, 시.
가다 안 됐어.
아, 쉬네요.
이제 뚜뚜이 뚜뚜이가 나오지?
자기는 넘어지는데 저는 죽일게요.
뚜뚜이가 나자.
오케이, 코인 먹고.
뚜뚜이 뚜뚜이가 안 아파? 이.
자,
오, 여기가 아파?
아, 아.
응, 난도토가, 난도토가.
왜?
언니, 언니.
어.
왜? 어, 뚜뚜이. 뚜뚜이, 눈 깔아줘.
난도 찍었다.
응.
오, 내
난도토 두 개 유치워줘. 응. 내가 치워줄게. 내가 해줄게. 피아노 해줄게, 피아노. 피아노 알아가 치워줘. 내가 알아. 이거 봐. 아기, 뚜, 귀여운, 뚜, 다다다, 뚜, 모두야.
클리어.
뚜뚜이가 방문이다?
삼 라운드 시작할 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현재 퍼펙트인데 잠깐만.
애연이가 여기 가고 내 뚜뚜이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됐습니다.
맞았어. 우리 이렇게 커커커커커. 이거 볼게요. 돼지.
오,
나 우리 둘째. 꿀자리 꿀자리.
또 없어? 뭐라?
목표 삼십까지 간다.
언니! 언니 좋아했어. 아니다 했어.
고.
언니 이거 뺐어.
그냥 이거는 몬스터 공격하는 거예요.
봐.
일단 공격.
왜? 아니, 어떡해. 그래. 아빠도 배를
슉! 오케이, 공격.
언니.
뛰고.
더해.
오케이, 이제는 오케이. 아, 뭐, 뭐야?
헐. 엄마도 좋아. 응. 응. 같이 오래? 응.
오.
야고. 도지 마가 정말 정정정정 정정 정정. 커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응.
더해.
응. 언니.
아파?
응.
왜요?
언니.
우리 아기 우리 아기 우리 아기 우리 아기.
언니. 응.
누구야 이거?
응?
누구였어?
응?
오토바이였어? 아니, 누가 뛰었어? 배 아프더라고.
아까도 왜 이제 그리고 어떻게 사도 내 자꾸 배야.
어쨌든
자꾸 자꾸 배야 하고.
그러지 마.
응, 응. 엄마, 엄마가 엄마만 똥 싸?
응.
엄마만 똥 싸? 방귀 똥?
어.
내가, 내가, 내가 똥 싸면 엄마, 언니가 남자애고 방, 남자, 남자애고 이렇게 보는 앞에 봐. 아! 됐다. <laughs> 우리 내 배고. 나 고양이 뚜뚜리 우리 딸 그래 좋아. 어, 뚜뚜리가 아직도 가게야? 뚜뚜리 이거 어때?
이거.
뚜뚜리 올려볼게. 네. 전민사고 사이사이드 여기 이렇게 해. 여기 이렇게 아무도야?
드디어 오 스테이지 왔군요. 자, 이제 오 스테이지만 하면 그만하겠, 영상이 오 스테이지만 하면 끝나겠습니다.
바바이 왜?
안 빼.
또 배 아파? 배 아파야 아프지 마라. 우리 아기 똥 떼고 어디 우리 아기 똥 떼고. 왜?
자꾸다. 어떻게 해?
그 꽁지 왔어 이제.
뚜뚜리
그럼 해마라 오나 쏜다.
할머니 만나 할머니가 닦아줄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알았어. 뚜띠 가지까?
맛있다.
야. 근데 너도 이거에 집에 가.
영상은 있게, 영상은 있게, 영상은 끝나겠습니다.
잡아! 거대 잡아! 거대! 매요! 거대! 잡아!
영상은 끝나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동시에 드리네요.
나 이거다.
재밌게 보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봐요.
좋아, 알죠.
나 아직.
바이! 안녕!
다시.